의사일정 제이 항 안성시 통합관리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 폐지안을 상정합니다. 김동선 정책기획 담당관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책기획 담당관 김동선입니다. 조례안 설명에 앞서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반인숙 특별위원회 위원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성시 통합관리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 폐지 조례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조례 폐지 이유는 안성시 통합관리기금은 조례 제십삼 조에서 존속기간을 십 년으로 명시하고 있어 이천이십일 년에 존속기한이 도래하는 등 기금의 존속 또는 폐지 검토가 필요한 상황으로 일반회계 융자금이 모두 상환되는 등 금융기관 이외의 마땅한 운용처가 없고 통합관리기금 설치로 기금재원 대형화를 통한 운용수익 증대를 꾀하였으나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저금리 기조가 장기화되고 있어 추가적인 이자 수익 기대가 어려운 실정으로 기금을 폐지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은 안성시 통합관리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를 폐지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폐지 조례안 및 관계법령 발제서는 붙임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 수반 사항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사전 예고는 지난 팔월 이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십 일간 진행하였으며 제출된 의견은 없, 없었습니다. 그 밖의 참고사항으로 기존 조례를 첨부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조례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동선 정책기획 담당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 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갈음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발언권 얻은 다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수 의원님.
우리가 현재 운영 중인 그 법정 기금이 몇 개죠? 법정 기금이 여섯 개요? 재난하고 식품, 그다음에 우리 저기 소각장 환경 기초시설 있고 오 개 있고 또 뭐가 있는 거죠?
기초생활보장기금.
그러면 다섯 개잖아요. 다섯 개가 맞나요?
일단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한 개 기금 중에서 법정, 법정 기금이라고 하면 지금 말씀하신 거에 중, 중소기금, 육성기금은 이거 법정기금으로 봐야 되나?
예. 이게 법정기금이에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아니 왜 여쭤보냐면 지금 부칙에 여튼 우리 통합관리기금 설치 운영 조례를 폐지하면서 지금 부칙 조항의 존속기한 명시한 부분에 대해 어, 그 법, 어, 그 막 존속기한을 명시하고 기존의 어떤 통합관리기금으로 예탁 가능하게끔 할 수 있는 그 조항을 일괄 지금 개정하는 거를 지금 그 나, 나열하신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조 다른 조례 개정에서 안성시 양성평등 기본조례 이게 지금 존속기한이 올해 말이고 이번 회기에 지금 기금 폐지하는 개정 조례안이 올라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그 통합관리기금 운영 조례 폐지 조례안을 개정을 한 다음에 그다음에 양성 그 평등 기, 기금을 다시 또 이제 그 삭제를 하는 걸로다가 그렇게 정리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 이제 기금 폐지하기 전까지는 그 조례가 개정되는 사항에 대해서 인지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먼저 그
아니 이번에 올라와서 말씀드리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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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아니 우리 조례기축 심의위에서는 이런 게 안 걸러집니까 잘?
어차피 한 번은 다뤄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되는 건가요? 왜 그렇죠? 아니 이번 회기에 여튼 같이 심의가 되어져서 본회의 때 최종 의결되어지면 동시에 폐지되는 것이잖아요. 일부 개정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 양성평등 기금 기본 조례에는 그 지금 이제 그 기금의 어, 존속 기한이라든가 운용이라든가 이런 거 말고도 또 이제 기금에 대한 부분은 다 그 삭제하는 걸로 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통합관리 기금 여기에서 부칙으로다가 우선 그 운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개정을 해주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양성평등 기금 그 삭제는 그 이후에 삭제대로 다 해야 정리가 일목요연하게 되는 걸로다가 파악을 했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저는. <laughs> 아니 이번에 양성평등 기본 조례에서 기금을 기금 조항에 대한 전면 삭제를 하는 개정안이 동시에 지금 이번 회기에 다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여튼 이십칠 일 본회의에서 최종 여튼 그 처리가 될 것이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양성평등 기본 기, 기, 기금 어, 그 이라는 것이 여튼 이제 사실상 폐지된 상황인 건데 지금 부칙 조항에 지금 이거를 지금 삽입하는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방법은 두, 두 가지 다 그 뭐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폐지 조례안에 부칙으로다가 상정한 부분을 의원님들께서 수정 의결을 해 주셔도 어, 법적으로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수정을 안 해주시고 그냥 폐지하는 거에 의결을 해주시면 이 그 양성평등 기본 조례는 이제 한번 개정을 했다가 다시 이제 그 항목 자체가 삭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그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크게 문제되지는 않는 걸로다가 파악을 했습니다.
네. 음. 아. 예. 그리고 우리 체육진흥기금하고 지금 사회치기금이 지금 폐지된 상황이고요. 그렇죠?
예.
예. 그 이외에 지금 법정기금 외에도 그 기금을 없애는 부분에 대한 그 의견이 계속 제출됐었는데 에, 혹여 그 부분에 대한 전반적인 의, 그 의견을 좀 수렴하신 바가 있습니까? 각각의 사업부서에서?
현재까지 뭐 더 논의되고 그런 거는 없는데 이제 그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원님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그 원래 이자율이 거의 그 제로 퍼센트 그런 상황에서 기금을 조성해서 그 기금 가지고 기금의 이자 가지고 어떤 그 특정 목적 사업에 그 운용하는 거는 지금 상황에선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
단지 이제 그 기금마다 뭐 노인복지 기금이면 그 노인 그 분, 분들은 이제 그 기금 자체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또 그, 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그런 좀 특수한 경우도 있기는 있지만 궁극적으로다가는 지금 상황에서는 그 기금을 지금 말씀하신 대로 폐지할 건 폐지하고 정리해 나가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예, 여튼 전년도부터 계속 이제 통합관리 기금이 여튼 중심이 되긴 했지만 전체 기금 운용의 좀 실효성이 어, 좀 많이 떨어지는 것은 사실인 것이고 지금 어, 더군다나 기금 조성 목표액을 뭐 채운 기금 역시도 어, 별로 없잖아요. 어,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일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의 이자율을 갖고 어, 계속 여튼 개별적인 그 기금을 운용하는 부분은 조금 어, 전면 재검토가 좀 필요한 상황에서 좀 일반 회계에서 여튼 사업비 지출을 하는 것으로 좀 전체적인 방향이 사실상 저는 모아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여쭤보는 것이거든요.
예.
근데 불구하고 음, 여튼 두 개의 어, 기금을 없앤 것 이후로 어, 별도의 지금 움직임이 없어 보여서 지금 음, 여쭤보는 것이에요.
예. 기금마다 그 말씀드렸던 대로 그 특수성을 조금 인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지금 이 시간 이후에 그 각 기금별로다가 다시 한번 그 해당 그 관련 부서하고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지금 뭐 다 이제 기금이 운영되지만 기금에서 나가 그 운영하는 거는 아주 일부분이고 거의 이제 일반회계에서 지원하는 거랑은 중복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기금은 저, 큰 틀에서는 그냥 폐지해 나가는 게 그게 그 재정 운영의 기본 원칙으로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튼 지금 본예산 편성도 또 뭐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서 이 어, 어느 정도 범위에서 좀 조정할 수 있는지는 좀 모르겠습니다만, 여튼 본예산 편성 전에 좀 그 전체적인 방향과 세부 사업 부서 단위의 좀 의견 수렴해서 좀 기금을 없앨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영해갖고 좀 본예산 편성이 이루어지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황희태 의원님.
뭐 그간에 뭐 수차례 그냥 반복된 이야기이기도 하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그 인사권자가 바뀌면 이 정책도 모든 게 다 바뀌었습니다. 뭐 지금 우리 현재 남아있는 지금 열세 기금 마찬가지고 법정기금을 제외한 나머지는 이미 기금 설치 목적을 달성했다고 좀 봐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기금을 조성하는 그 조성 목표액 매년 얼마씩 하기로 되는 거 지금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어, 통합관리기금 없이 예전한 것은 여기서 수차례 해서 이제 없으시지만 이번 기회에 기금 전반에 걸쳐서 기금의 존속에 간, 존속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존속해야 된다고 하면 그 목표치에 도달할 수 있도록 매년 예산도 확보해야 되는데 그런 계획도 전혀 없었잖아요.
예.
뭐 일 년에 가량 뭐 삼억씩 예치하기도 했으면 그것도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기금 전반에 걸쳐서 계속 운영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아니면 조성 목표액이 지금 초과 안 된 건 어떻게 할 것인지. 왜냐하면 조성 목표 기간하고 액을 딱 해놓고 이게 안 맞잖아요. 어느 일시에 막 오억 삼억을 담아야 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매년 연차적으로 그 자금을 계획적으로 넣지 않았고 들쑥날쑥 그때그때 달라서 뭐 십억도 넣고 삼억도 넣고 이억도 넣고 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좀 정리 깔끔히 좀 해주시고요. 통합기금 그 폐지하면서 각 그 기금에서 차용해온 거 정산 철저히 하시고 또 정산한 결과도 저희 의회에 좀 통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정산은 이천십구 년도에 다 정산을 했는데 그 결과 예, 예, 보고 드리겠습니다.
결과를 예. 네, 이상입니다.
저도 한번.
안정열 의원님.
예, 안정열 의원입니다. 통합기금 뭐 관리 보니까 십 년, 십 년 정도의 그 명시하고 있는데 내 이천이십일 년도에 존속 기한이 이제 도래되네요. 보니까 이, 이 주기가 십 년이에요?
아, 조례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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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 그 존속 기간은 십 년으로 다 명시를
예, 조례. 근데 지금 보니까 우리 이제는 그 이제 이자 금고 이자 수익률이 이제 낮고 그래가지고 어 이제 통합관리기금 설치 운영 조례를 이제 폐지하는 것 같은데, 이게 또 전체적으로 또 폐지를 원하지 않는 이런 기금이 또 있지 않을까? 혹시?
예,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이제 노인복지기금 뭐 이런 부분은 아마 노인단체나 이런 부분에서는 계속해서 좀 존치를 해야 된다 그러, 그렇게 주장을 하실 겁니다.
예, 예. 예, 예. 여기 보니까 뭐 농기계 우리 뭐 그 저 어, 임대사업 기금 같은 거 이런 이런 것도 한번 농정과나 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충분히 그 이제 과하고 어, 얘기를 나눠 보셔가지고 좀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위원님들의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오 분 동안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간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 및 토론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위원님들의 의견을 정리하겠습니다. 안성시 통합관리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 폐지 조례안에서 부칙 제이 조 제일 항을 삭제하는 것으로 수정 의견을 정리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없, 없으시죠? 의사일정 제이 항 안성시 통합관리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 폐지 조례안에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자는 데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